출애굽기 1장 1절로 7절까지 시작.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이미 애굽에 있는 요셉까지 야곱의 혈족이 모두 70인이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70명의 사람인데 아마 여성들은 빠졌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이 되고요. 2절부터 야곱의 12아들, 그래서 이스라엘의 12지파 이름이 나옵니다. 근데 순서가 조금 이렇게 흐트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유교에서 이제 장유유서다라고 해가지고 그 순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듯이 우리 성경에서도 이 순서가 그 순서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반차를 따라서 차서를 따라서 질서 있게 가는 것이 그 성경적인데, 다소 이렇게 좀 순서가 뒤바뀌어 있는 것으로 봐서는 뭔가 12지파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5절에 보면은 아마 요셉이라고 하는 총리를 지낸 그 조상을 따로 떼서 얘기하려고 하고, 6절에서 그렇게 70명의 야곱 가족들이 내려와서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요셉, 그리고 그 조상들, 그분들은 다 죽었는데, 그런데 그 자손들은 7절에 보면 생육 중다 번식 창성 심히 강대하다. 그래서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 온 땅은 일단 고센 땅을 가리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애굽 땅을 가리킨다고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교회 이름을 창성교회라고 집니다. 저 밑에 내려가면은 그 또 왕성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또 왕성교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푹푹푹 이렇게 부풀듯이 이렇게 막 돼가는 그러한 원리를 적용해서 교회 이름을 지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름을 그렇게 붙이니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해 되었다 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자손을 창성케 하시는 신실하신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밑에서 왕성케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버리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성케 하십니다. 그런데 내가 내 욕심대로 어떻게 한번 커보겠다, 그런 것을 이제 야심이라든가 야망이라고 부를 텐데, 근데 그거는 참 거칩니다. 그래서 들 야자를 씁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창성케 하고 싶죠? 우리의 민족과 우리의 교회를 왕성케 하고 싶죠? 그러면 우리가 나의 욕심과 우리의 욕심을 내려놔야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야 온 땅에 가득하게 되는 법입니다. 출애굽기에서 구원받는 백성들이 결국 광야 생활을 통해서 철저하게 깨달아야 하는 내용이 그겁니다. 심지어는 애굽에서 먹던 부추와 마늘까지 들먹이면서 모세에게 이렇게 대항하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는데, 그러한 원망과 불평이 있으면은 사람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으로서 살아드려야 되는 태도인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아이들이 공부가 막혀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해주었습니다. 포기하고 싶냐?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다. 그런데 기도할 때가 언제인가를 배울 때 더 배워야 되는 게 있다. 그것은 내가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때야말로 기도할 때다. 내가 내 손으로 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기는 자가 신자다.
그것을 맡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당연히 하나님께 갖고 가는 자가 하나님 백성인 법이야. 기도할 때다. 이렇게 했더니 고맙다 그러더라고요. 뭘 알아들었는지 못 알아들었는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것을 아마도 나올 때부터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nursery school을 다니든가 kindergarten을 다니든가 뭐 일반 퍼블릭 스쿨이나 프라이빗 스쿨을 다니든가 계속해서 배우는 것이 네가 계획을 세우고 네가 그것을 실천해서 네가 남보다 앞서 나가고 보다 높이 보다 멀리 그렇게 도움을 돋움을 디뎌야 된다. 배웠기 때문에 교회에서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일이고 해도 기도까지도 그렇게 하는 나쁜 습관이 있는 것을 너무나도 자주 발견을 하는 것입니다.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고 싶습니까? 나를 부인하고 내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마도 출애굽기에 이후에 진행되는 그러한 모습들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그렇게 자기의 것을 내려놓아야만 하는 상황에 계속 처하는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우리 1장 8절부터 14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창성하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을 인하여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를 엄하게 하여 고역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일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역사가 다 엄하였더라. 아멘. 다시금 요셉이라고 하는 위대한 인물의 이름이 거명되는데 새 왕이 일어난 걸로 봐서 아마 왕조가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역사가들은 이 왕의 대표적인 사람을 람세스 3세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이 바로가 지혜롭게 하자 그럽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굉장히 중요한 지혜입니다. 주제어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비롯해서 욥기, 잠언, 전도서 같은 그러한 또 일부 선지서 내용들을 지혜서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롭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를 원하시는데 또 그만큼 세상도 자기네들이 지혜롭게 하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랬을 때 이러한 난세를 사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이고 세상 지혜, 바로의 지혜가 무엇인가? 바로의 지혜는 어떠했습니까? 일을 힘들게 해서 강도를 높여서 애기 만드는 일을 좀 덜하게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세상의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비웃으시면서 이상하게도 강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번성하고 창성하더라. 이야. 이것은 세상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15절 이하로 보면은 특단의 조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현대의 삶도 아마 이 바로의 지혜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가정들의 위기가 생기고 가정들이 깨지고 가정들이 힘들고 그래서 공동체가 사라지고 공동체 의식조차 없는 것은 아마도 이렇게 일의 강도를 높이면서 서로 간에 사랑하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특별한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랬을 때 신자들은 그 이면에 숨겨진 세상의 히든 아젠다와 그리고 그 세상의 지혜를 뛰어넘는, 아니 그것을 비웃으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왜 건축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굳이 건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건축하게 하면서 동원되고 나중에는 아예 노예 상태로 떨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는 한마디로 처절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삶이 무엇이 가능하게 했는가?
그들이 서로 사랑할 시간조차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지켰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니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 그 거룩하신 이름을 기억하도록 자기의 자식을 교육하고 계속 계대되는 그러한 신앙을 교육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바로의 지혜는 자기의 국고성을 쌓는데 엉뚱한 사람들, 자기가 백성이 아닌 아예 노예처럼 부린 이스라엘 민족들을 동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피 속에 녹아진 역사, 신앙, 특히 고난의 역사를 통해서 이들이 산성을 쌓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작년 말에 살펴본 사사기에서는 불순종하면서 그들의 입 속에서 나와 있는, 아니 몸에 이 피 속에 흐르고 있는 그 산에 대한 말할 수 없는 경외감, 그것이 드러나고 있는데, 바로 평지와 같고 나일강이 흘러서 사막이었는데 금방 그냥 다 모든 것이 뒤덮여버리는 그러한 평탄한 곳에 국고성을 세우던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높아지고 결국에는 그 인근 일대에서는 제일 높다고 볼 수 있는 예루살렘에 도읍을 정하고 그 산성을 쌓고 수많은 외침을 겪으면서 버텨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저력이 여기서 생겨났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바로는 국고성을 쌓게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산성을 쌓을 실력을 구비하게 하셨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마치 훈련소에 들어가서 잘 훈련을 받으면 실전에 강해진다 하는 현대적인 용어로 풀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나눠드린 유인물 보시면은요, 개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고 민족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고, 특별히 첫 번째 페이지에 세 번째 구절부터 있는 출애굽기에 나타난 고난이란 말을 잘 새겨보시면 이 두 자 속에 들어가 있는 민족의 애환과 절규와 그 피비린내 나는 고통, 이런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 그런데 바로 그 가운데서 무엇이 단련됐느냐? 가나안 정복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것을 시편 기자는요, 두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은 119편에서 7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하는 것은 하나님 명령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승리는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라고 하는 이 삶의 원리, 신자의 원동력을 발견을 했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억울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 베드로전서를 또 살펴볼 것입니다. 참 감사하게도 아무런 생각 없이 뭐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베드로전서나 좀 하시죠. 그래서 우리 작고하신 고 윤종화 장로님이 말년에 베드로전서를 제일 많이 한 교회가 우리 교회입니다. 이게 다 녹음돼 있어요. 아직 그 녹음 테이프 안 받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꽤 많이 돌아갔는데 평소에 성경 공부 때 잘 안 나오셨던 분들. 그러면은 우리 총무부장님께 신청하셔가지고 하나씩 가지십시오. 근데 양이 많기 때문에 그 컴퓨터로 이렇게 들으실 수 있는 걸로밖에 못 드려요. 이렇게 차례에 꽂을 수 있는 거 오디오로 드리면 그게 한 열 몇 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만들어 드리기는 비용도 그렇고 힘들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보시면서 5월달, 6월달에 집중해서 베드로전서를 보시고 오늘은 6페이지에 지금 나눠드린 유인물 6페이지에 두 번째 구절, 베드로전서 2장 19절 우리 다 찾으셨죠? 베드로전서 2장 19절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애매히 6페이지 두 번째 구절 베드로전서 2장 19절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아멘. 그 밑에 보면 죄가 있어 매를 참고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말이 바로 이어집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학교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고난이 임할 때 하나님 하고 당연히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서는 고난을 어떻게 규정하느냐? 첫째, 직업 잃고, 그래서 돈 떨어지고, 그래서 부부 사이 갈라지고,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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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는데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있는 우리들은 고난을 어떻게 보느냐?
가난한 거는 배를 고르면 돼요. 근데 정말 고난은 하나님을 잃어버려도 혹은 잊어버려도 되게끔 하는 것. 뭡니까? 내가 무지무지하게 바빠지고, 내가 무지무지하게 높아지고, 내가 무지무지하게 많아져가지고 하나님이 없어도 사람들이 와서 굽신굽신거리면서 아부하고 마치 내가 하나님이 된 것과 같은 그러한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것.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아름답다. 가난한 것은요, 교회에서 서로 조금씩 도우면 됩니다. 세상 사람 다 똑같지 않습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주어진 것을 안분자족하면서 감사하게 지내면 돼요. 부족한 건 그러면 돼요. 문제는 남는 거예요. 여기에서 사람의 교만이 싹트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요. 결국은 멸망의 길을 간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고난의 때가 언제냐? 모든 것이 잘 될 것 같을 때. 그때는 지혜로운 사람은 바짝 긴장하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국고성을 쌓으면서 절규를 했습니다. 왜요? 등에 쏟아지는 채찍들, 항상 부족한 식량들, 그러면서 계속 어떻게 됐는지 애는 줄줄이 나오고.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형태의 훈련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도 아, 나 그런 거 싫어요 라고 하는 거 그냥 담담하게 받으면 됩니다. 애매하게 받아도 돼요. 그런데 세상에서 어이구 얼마나 좋겠소 라고 그럴 때는 바짝 정신을 차려야 돼요. 이거 혹시 시험 아닌가? 이거 혹시 고난 아닌가? 그래서 세상 사람들조차도 새옹지마란 말을 만들어요. 세상 사람들조차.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심하는 것이 출애굽기 말씀을 바르게 받는 태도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15절부터 22절까지 말씀 또 합독하고 잠깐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15절 시작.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아라 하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는 살게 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 이같이 하여 남자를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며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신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가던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든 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아무리 국고성을 쌓게 해도 계속 나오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래서 산파를 동원하는 특단의 조치를 내리고 그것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산파들이 목이 달아날 지경인데 왕의 명을 어기고 하나님 명령 잘 순종하면서 큰 복을 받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왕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니네들이 직접 던져라. 나일강에 남자를 던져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21절을 보면 하나님의 집을 보존하는 이의 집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내 집 먼저 하는 사람보다 하나님 집 먼저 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우대하신다는 겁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손이 안으로 굽는 게 당연하지. 그런데 뭐가 진짜 아니냐 하는 것을 이 산파들은 잘 분별한 것이죠. 하나님의 집을 먼저 하면 하나님께서 내 집에 복을 주신다. 왕성케 하신다. 그리고 바로는 딴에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지만 하나님께서는요, 또 그것도 쉽게 넘어가세요. 이스라엘 공화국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아닙니다. 그거 분별하셔야 돼요. 한국의 기독교인들 중에서 이스라엘 공화국, 1948년도에 독립한 이스라엘 공화국이 성경의 이스라엘이다라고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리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스라엘 공화국은 우리의 우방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 속한 이스라엘 공화국조차 나라가 건국을 하고 세계 각지에서 난민들, 아니 유민들이 오는데 전부 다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머리가 곱슬곱슬하고 코가 매부리코. 그리고 백인, 황인, 흑인 어느 쪽에 속합니까? 아무래도 백인 쪽에 좀 가깝죠? 좀 검은짭짭하긴 하지만. 그런데 이 새까만 사람이어가지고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심지어는 저처럼 코가 납작한 사람도 와가지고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 아니냐고. 맞다는 거예요. 자기 조상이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하도 골치가 아파가지고요. 이스라엘 정부가 시민권을 줄 때 기준으로 삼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엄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이다. 아빠가 까만 사람이라도 엄마가 유대인이면 까만 유대인이 있어요. 중국 사람 유대인도 있고요. 엄마가 유대인이니까. 근데 바로는 특단의 조치를 어떻게 합니까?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리라. 하나님의 지혜에 도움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아니, 도움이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하나님은 여자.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 요한계시록에서 여자의 후손. 그렇게 하시듯이 바로는 자기는 온갖 지혜를 동원해서 여자를 살리라 이랬는데 바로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시 왕성하게 되는 그러한 키포인트였다. 그리고 뭐 저만 보더라도요. 남자들은 장가가면 쓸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자들은 그냥 그렇게 친정 챙기는 거 한 반만 시댁 좀 챙겼으면 좋겠어요. 아, 집사람이 와요. 아유. 예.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당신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신다 하는 거예요. 우리 중고등부에 지금 남학생이 3명만 있어가지고 고민이 많아요. 제가 그래서 전도사님한테 계속 이제 쿡쿡 찔릅니다. 너 잘해야 돼. 예. 그런데 뭐 시집 가지 않고 장가 오면은 뭐 not bad.
건지는 장사하면은 not bad. 옮겨가지 않고 뭐 옮겨오면 good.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키 포인트가 뭐냐? 이때 살아난 여자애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남자애를 누가 살립니까? 여자애가 살려요. 대표적인 남자의 모세를 대표적인 여자의 미리암이 살려요. 그런 차원에서 출애굽기를 쭉 읽어보시면서 너무 뭐 딸만 가지신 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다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라 가서는 남자 여자 구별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서 살아갈 것인가 하는 점들을 기억하셔서 내 구원을 이루시는 그런